네, 기자브리핑 한 주간의 교육 현장 순서입니다. 서울에서 밤 열 시로 제한돼 있는 학원 교습 시간을 열한 시까지 한 시간 더 늘리는 방안을 놓고 논란이 뜨거운데요. 이동현 기자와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기자, 서울시 의회가 학원들의 교습 시간을 한 시간 더 늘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좀 짚어봐 주시죠.
네, 맞습니다. 정부는 현재 학원의 심야교습 제한 시간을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하고 있는데요. 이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가 현재 밤 열 시로 제한한 서울의 학원 교습 시간을 학생 연령에 따라 다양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호근 시의원은 이런 내용의 서울시 학원 운영 조례 개정안을 다음 달에 발의할 예정인데요. 이 내용을 살펴보면, 네, 현재는 이 서울의 학원 교습 허용 시간을 오전 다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로 규정해 놨는데요.
네.
개정안에는 시작 시간은 오전 여섯 시로 바꾸고 제한 시간을 초등학생은 밤 아홉 시, 중학생은 밤 열 시, 고등학생은 밤 열한 시로 세분화했습니다.
네, 고작 한 시간 차이 아니냐, 뭐 큰 무리가 없어 보인다 이런 의견들도 있거든요. 하지만 논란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요?
네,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생의 학원 교습 시간을 한 시간 더 연장하는 내용 때문인데요. 이 치열한 입시 경쟁 속에 학원 교습 시간을 더 늘리면 학생들의 건강권 침해는 물론 사교육 시장만 배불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서울은 전국에서 사교육비 지출과 이 사교육 참여율이 가장 높아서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개정안 발의를 준비하고 있는 박호근 시의원은 학원 교습 시간 제한은 오히려 학생들의 학습권을 제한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현재 서울과 경기 등 다섯 개 시도만 밤 열 시까지 제한하고 있어 형평성에도 맞지 않다는 입장인데요. 박호근 의원의 말을 들어보시죠.
일반 고등학교가 열한 시 또는 열두 시까지 야간 자율학습을 하고 있는 학교가 한 이십이 점 육 퍼센트로 적지 않은 숫자인데 학원은 또 밤 열 시로 제한하는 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다.
음, 학습권 침해와 형평성 문제 때문에 심야 교습 시간을 늘려야 한다 이런 얘기인데 교육계는 크게 반발하고 있죠.
예, 맞습니다. 교원단체와 시민단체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교총과 서울시 교육청은 지금도 이 학생들의 공부 시간이 너무 많고 휴식이 부족한데 조례를 바꿔서 교습 시간을 늘리는 건 반대라는 입장입니다. 특히 교육시민단체들은 학원들의 이익만 대변하는 정치활동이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학원 업계가 이익 추구를 위해 밤 열 시 규제를 무력화해온 것에 호응했다는 주장입니다. 또 과도한 사교육은 오히려 학생들을 지치게 하고 학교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게 해 공교육이 무력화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는데요. 관계자의 말을 들어보시죠.
과도한 어떤 심야 학습을 조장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절제가 필요하다 생각이 되어서 이제 학생들의 건강권을 보호하는 차원에서는 좀 일정한 제한이.
네, 역시나 예상대로 파장이나 그런 논란이 굉장히 큰, 큰데요. 실제로 심야 교습 시간을 제한하는 게 사교육 감소에 효과가 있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어요.
예, 맞습니다. 이 현재는 지역에 따라 학원 교습 시간을 밤 열두 시까지 허용을 하고 있는데요. 좋은 교사 운동 조사에 따르면 밤 열 시 기준으로 이 고등학생이 사교육을 마치는 비율이 밤 열두 시 제한 지역에서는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밤 열 시 제한 지역에서는 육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때문에 전문가들은 지역 형평성 때문에 서울의 교습 시간을 늘릴 게 아니라 밤 열두 시까지 허용하고 있는 지역들의 학원 운영 규제를 오히려 열 시로 앞당겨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개정안에 따르면 일주일에 하루는 학원이 반드시 쉬게끔 하는 학원 의무 휴업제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교습 시간 연장과는 달리 교육계에서도 이것만큼은 좀 찬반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우선 이 교총은 학원 의무 휴업은 부모들의 교육 선택권을 침해할 수 있는 데다 학원들의 관리 감독도 어려워서 충분한 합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교육단체들은 입법을 통해 학원 의무 휴업제가 꼭 필요하다고 강조하는데요. 일부에서는 주 일 회가 아니라 공휴일 학원 영업을 아예 법적으로 금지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서울교육청도 이 토요일과 법정 공휴일 모두 휴무일로 지정하는 게 바람직하지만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선 주 일 일 휴무제를 시행하는 게 적절하다는 입장입니다.
네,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건 아무래도 우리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쪼록 모든 이해관계를 떠나서 학생들을 위한 옳은 결정이 무엇인지 좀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이 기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